구남친 너 잘 지내니? bullet journal 노트를 새로 마련해 보겠습니다. 사실 bullet journal이라기보다 지멋대로 저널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이 한 주의 끝인 걸 좋아하는데 그런 스케줄러나 다이어리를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쓰지 않고 낭비되는 종이들이 너무 많은 것이 싫었어요. habit tracker나 sleep tracker 정도는 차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것들을 쭉 적어주고 다음날 아침에 한번 펼쳐보면서 지켰는지 확인을 해줍니다. 근데 약간 추구미 느낌이 있고요. 실제로는 잘 하지 못합니다. 이것이 좋은 예였던 때이고 지금은 사실 공백이 더 많습니다. 이렇게 기록을 해두면 제가 전날 했던 어떤 <laughs> 행동의 결과 다음날의 컨디션이 바뀌는 거 체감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죠. 그리고 매일의 기록은 이런 정도로 하고 있어요. journaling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양식을 짬뽕해서 만든 것입니다. 스티커를 저렇게 모아뒀지만 아끼지 않고 뻥뻥 잘 씁니다. 스티커는 어디 붙여졌을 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껴봤자 똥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. 분기에 한 번씩 노트를 바꿔주기 때문에 신나게 붙여줍니다. bullet journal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부터 시작을 했고요. 중간에 아예 통째로 날린 분기도 있습니다. 저의 정신 상태가 그만큼 건강하지 않았다는 것 같기도 해요. 저는 거의 객관적인 사실만 씁니다. 이거 누구니?